여러분 실수. 네, 이번 시간에 우리가 정비례와 반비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정비례와 반비례라는 건요, 비례예요. 말 그대로 뭔가 관련이 있는 거예요. 관련이 있는 거여가지고 이거를 알기 전에는 하나 아셔야 할 게 있습니다. 일단 먼저 정비례 가보도록 할게요. 일단 정비례는요, 어, 보통 우리 일, 한 배, 두 배, 세 배, 네 배 하는 거 있잖아요. 그런 걸로 이제 그런 걸로 따지는 겁니다. 그래가지고 y, 이 y는 이 곱하기 x, 아이고, 이 곱하기 x예요. 그래가지고 한마디로 이 모르는 수 곱하기 이예요. 그러면 이게 우리가 보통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. x예요. 하면 뭐죠? 네, 맞습니다. 육 나누기 사, 이 해가지고 삼이에요. x는. 그래서 이, 삼, 육이 되는 거잖아요. 이것도 똑같이 y 나누기 이는 x가 되는 거죠. 이런 식이 바로 정비례, 이런 게 관계, 관계가 있어요. 그래가지고 x가 몇일 때는 y가 또 몇인 이런 식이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그런 거 아시고요. 반비례, 반비례는 음, x가 두 배, 세 배 이렇게 될 때 있잖아요. 이럴 때도 정비례는 똑같이 이렇게 y, 어, 저, x가 두 배일 때도 이제 y도 두 배 하는데 이건 좀 달라요. 그냥 완전히 차원이 달라요. 그래가지고 x가 두 배, 세 배, 네 배 이렇게 계속할 때는 y는 이분의 일 배, 삼분의 일 배, 사분의 일 배 이렇게 변하는 겁니다. 그래가지고 이번 시간 우리가 반비례 그리고 즉 정비례 배워봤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